자연계 수시 논술 시험 문제 유출 사건과 관련한 법원의 논술 시험 효력 정지 결정에 항고심 이후 향후 조치를 결정하겠다며 후속 조치를 미뤄왔던 연세대학교가 결국 추가 논술 시험을 치르기로 했습니다. 연세대학교는 지난 27일 입장문을 내고 2025학년도 수시모집 자연계 논술 시험 문제 유출 사건과 관련해 12월 8일 추가로 2차 시험을 시행한다 고 발표했습니다. 연세대에 따르면 2차 시험은 지난 10월 12일 시행된 자연계 논술시험에 응시했던 수험생 전원이 치를 수 있습니다. 연세대는 1차 시험에 의해 선발하기로 한 261명은 정상적으로 1차 시험으로 선발합니다. 합격자 발표 예정일은 12월 13일 이라며 2차 시험에서도 261명의 합격자를 선발해 12월 26일 이전에 발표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1차 시험과 2차 시험에서 각각 261명씩 선발하겠다는 것으로 당초 논술 전형 입학 정원의 2배인 522명이 합격자로 선발될 예정입니다. 내외뉴스통신입니다.